안녕하세요. 꿈푸언니입니다. 바로 에어프레미아 객실승무원 채용이 시작되었는데요. 대한항공 에어프레미아까지 앞으로도 많은 공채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쓸까 말까, 이번에는 대한항공만 쓰자, 이렇게 생각하는 분 계신가요? No no! 채용은 엄청난 기회입니다. 이 전형 과정들을 한 단계씩 경험해 가면서 우리는 한 단계씩 성장합니다. 소중한 기회를 그냥 날리는 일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에어프레미아의 기업 특징, 자소서 작성의 방향, 그리고 면접 준비에도 도움이 되는 영상입니다. 재밌는 내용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꼭 필요하고 핵심적인 내용만 담았고요. 항공사 취준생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실무에서 나오는 지식들을 쉽게 녹여냈습니다. 여러분, 혹시 항공사 입사 스펙 준비 관련 영상 많이 보고 계신가요? 한두 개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알고리즘에 빠져서 계속 그런 영상들만 보면서 아, 내가 공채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느끼고 있진 않으신가요? 네, 이미 스펙은 던져졌고요. 우리가 바꾸는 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다음 공채를 위해서 참고 삼을 순 있겠죠. 지금 집중할 것은 자소서, 그리고 기업 분석, 그리고 가능하다면 어학 점수죠. 토익 스피킹, 오픽 시험을 1회 더 응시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줄줄이 1차 면접, 영어 면접, 최종 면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소서를 작성하고 서류 결과를 기다리는 이 시기가 공채 기간 중 가장 여유로운 기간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소서 작성이 완료되면 대한항공 동영상 촬영 준비, 영어 면접 등 본인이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계획을 세우셔서 알차게 준비해 나가시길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면접에 도움되는 영상 계속 업데이트 할게요. 구독하시고 정보 받아가세요. 네, 먼저 채용 공지 한번 살펴볼게요. 어학, 그리고 안정 또는 간호 관련 자격증 경력 우대라고 되어 있고요. 봉사활동, 수상 경력, 경력사항, 동아리 활동, 해외 연수 및 교환학생 항목을 꼼꼼하게 입력해 주세요. 빠뜨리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네, 자소서 지금 항목이 많지 않기 때문에 활동 사항이 더 중요합니다. 공백기가 있는 분들도 한두 시간 정도 책상에 앉아서 차분하게 자신이 분명히 뭔가를 하긴 했는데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놓치고 있고 또 기억하지 못하고 있는 활동들은 없는지 꼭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네, 에어프레미아 우대 사항에요. 어학, 안전 또는 간호 관련 자격증 경력 우대, 이 문구가 있어요. 이 문구를 보고 아, 나는 객실 승무 관련 혹은 서비스 관련 경력이 없는데 간호 관련 그리고 안전 관련 자격이 없으니 안 될 거야, 이런 생각하는 분들 계신가요? 우대 사항인 이유는 이런 지원자가 잘 없기 때문에 플러스 점수를 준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기죽을 필요 없겠죠. 지원자 중 경력 있고 안전 간호 관련 자격증이 있는 분들이 합격자 중 일부분 차지하겠구나. 나는 내 강점으로 합격한다는 긍정적인 마인드셋이 필요합니다. 신생 항공사이기 때문에 안전의 전문가, 또 새로운 아이디어를 공급해줄 정말 경력이 없는 신입, 열정이 뿜뿜한 지원자들도 필요하고요. 골고루 함께 기업을 만들어갈 지원자가 필요합니다. 본인이 가지고 있지 않은 것보다 어필할 수 있는 강점을 갖고 자소서를 작성해 보도록 합니다. 네, 다음은 필수적으로 알아두어야 하는 에어프레미아의 기업 정보들입니다. 항공사 채용이 줄줄이 이어질 텐데요. 항공사 승무원 직무로서의 강점은 당연히 중요하고 잘 어필할 수 있어야겠죠. 그러나 회사의 입장에서는 왜 많고 많은 회사 중에서 우리 회사, 우리 항공사를 선택했느냐, 이것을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에어프레미아 자소서 1번 항목에서도 그런 내용들을 묻고 있는데요. 대한항공 자소서에서도 마찬가지였죠. 네, 자소서를 빨리 쓰고 끝내버리고 싶은 급한 마음은 알지만 기업의 핵심적인 특징들은 꼭 알고 기업 자소서 작성을 시작해야 합니다. 어떤 기업 철학을 가지고 운영하는지는 알아야지 자소서와 면접 답변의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면접 보시기 전에도 참고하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먼저 홈페이지의 사진을 제가 좀 가지고 왔습니다. The best in class services for your comfortable journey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에어프레미아는 국내 유일의 중장거리 전문 HSC 하이브리드 서비스 항공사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어프레미아는 편안한 여행을 위한 최상의 클래스 서비스를 제공하는 항공사이다. 이렇게 문구가 제시되어 있는데요. 핵심 단어가 다 나왔습니다. 중장거리 전문, 유럽이나 미주, 먼 거리를 운항을 한다는 뜻이고요. HSC 하이브리드 항공사. 이 용어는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짚어볼게요. 편안한 좌석, 편안한 가격. 이 키워드를 중심으로 특징을 먼저 정리하고 자소서 항목 분석 시작할게요. 네, 에어프레미아 항공의 특징 첫 번째입니다. 하이브리드 항공사인데요. 하이브리드라는 뜻은 서로 다른 성질을 가진 요소를 두 가지 이상 섞은 것을 뜻합니다. 우리가 추측을 할 수 있겠죠. 아, 대형 항공사 FSC와 저비용 항공사 LCC의 이 장점을 합친 항공사이구나, 이렇게 추측을 할 수 있겠죠. 용어를 해석하면 또 어려워서 그냥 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네, 신생 항공사이고요. 이 HSC라는 것이 아주 큰 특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꼭 용어 정리가 필요합니다. 네, 먼저 FSC 한번 알아볼게요. Full Service Carrier의 약자입니다. 말 그대로 풀 서비스를 제공하는 대형 항공사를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대한항공, 아시아나를 들 수 있겠죠. 이코노미, 비즈니스, 퍼스트 클래스까지 종합 항공 서비스를 제공하는 항공사를 뜻합니다. 다음은 LCC인데요. Low Cost Carrier의 약자입니다. LCC는 저비용 항공사입니다. LCC 항공사에는 어디가 있을까요? 네, 제주항공, 진에어, TA항공, 에어부산, 에어서울, 플라이 강원 등이 있습니다. 항공기 운항과 운영에 있어서 최대한 비용을 절감을 해서 투자 대비 수익을 극대화하는 항공사를 가리킨다고 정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비용을 적게 투입함으로써 소비자에게 저렴한 항공권을 공급할 수 있다는 것이죠.
네, 다음은 HSC 한번 알아볼까요? 네, Hybrid Service Carrier의 약자이고요. 신생항공사인 에어프레미아 항공이 대표적인 HSC에 해당합니다. 합리적인 비용으로 서비스의 균형을 맞추면서 중장거리 노선을 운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다음 특징인데요. 5시간 이상 중장거리 노선 운항입니다. 공급이 적어서 여행객의 수요를 충족시키지 못하는 노선이나 새로운 취항지를 발굴해서 노선을 확장하겠다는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다음 특징은요. 합리적인 비용, 고품격 서비스 제공입니다. 하이브리드 항공사를 대표하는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에어프레미아 항공은 두 클래스로 운영을 합니다. 대형 항공사에 비해서 저렴한 항공권을 제공을 하지만 기내식이나 항공 서비스는 이에 타협하지 않고 균형을 맞추겠다는 철학을 홈페이지 곳곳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장거리 노선은 기내에서의 편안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고객들도 비상구 좌석이나 이렇게 legroom, 이렇게 발을 뻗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는 좌석을 체크인할 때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여행을 가는 경우에는 더더욱 이런 좌석을 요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에어프레미아 항공은 대형 항공사와 비교했을 때 80에서 90% 가격에 이코노미 클래스를 제공하고요. 일반석 좌석 간격이 35인치로 동급 최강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네, 다음 특징은요. 단일 기종 차세대 항공기 운항. 에어프레미아는 B787-9 드림라이너를 운항합니다. 고효율 친환경 항공기 기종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네, 또한 이렇게 한 가지 기종, 단일 기종으로 운영할 경우 운항과 정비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항공기 기종이 다양할 경우에는 항공기 부품 정비 비용이 증가하게 됩니다. 당연히 항공기 관련 부품은 고가일 뿐만 아니라 항공기 기종별로 정비 자격이 상이합니다. 기종이 통일되면 정비사뿐만 아니라 운항 승무원 역시 B787 운항이 가능한 승무원만 필요하기 때문에 운영 비용과 채용, 교육, 스케줄 배정 측면에서도 고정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네, 객실 승무원도 마찬가지입니다. 항공기에 따라서 door close나 아니면 방송하는 방법이나 비상시에 대처하는 매뉴얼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종이 바뀌게 되면 객실 승무원 역시 다시 기종 훈련을 일정 기간 받아야 하는데요. 단일 기종으로 운영을 할 경우 이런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balanced premium이라는 키워드입니다. 절충하지 않고 최적의 지점을 찾아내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낸다. 고객과 구성원 모두를 존중하는 기업의 가치를 추구한다. 이 부분이 좀 인상 깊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LCC와 FSC가 이미 자리를 잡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항공업계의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겠다는 철학을 가지고 에어프레미아가 생겨났는데요. 가격과 이 서비스 이 두 가지를 모두 놓치지 않겠다는 에어프레미아의 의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임직원이 일하는 기업의 문화도 매우 중시하는 회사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느 하나의 가치에 치우치지 않고 균형, 그리고 새로운 가치, 최적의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의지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